안녕하세요. 점성가이자 마법사 리시스입니다. 오늘은 마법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이란 무엇일까요? 뭐 이제 공중부양하는 거? 혹은 뭐 해리포터에 나오는 주문 외우면서 적들을 물리치는 게 마법일까요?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정의를 내려드릴게요. 마법이란 무엇이냐? 마법은 우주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힘들을 마법사의 소망 달성이나 운명의 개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의 내리면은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렇게 따지면 과학도 마법의 영역, 마법이라고 포함시킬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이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은 과학도 태양열을, 태양의 힘, 태양열을 전력으로 바꾸고 전기 에너지로 바꾸고 있고, 풍력으로 이제 풍력 에너지를 개발하는 데 사용하고, 또 메가의 효소의 힘을 사용해가지고 뭐 탈모 방지약을 만든다든지 그런 것들을 자연에 존재하는, 우주에 존재하는 그런 힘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현대 과학도 마법이 아니냐라는 오해를 이제 불러일으킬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정밀하게 분석해서 정의를 내리도록 할게요. 마법이라고 하는 거는 우주에 존재하는 영적인 힘을 사용해서 마법사의 소망이나 마법사의 목적을 달성하고 운명을 변화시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운명을 바꾸는데 그 수단으로 우주에 존재하는 무한한 다양한 힘들을 사용하는 게 마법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고, 사실은 그 현대과학이 발전하기 이전에는 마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의 힘을 사용하는 그 영역이라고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고대에는 과학도 마법이었습니다. 과학도 마법이었는데 유물론 철학이 발전하면서 영적인 것들을 믿는 것은 틀렸다라는 그 믿음이 생겨나면서 이제 마법이 과학의 영역에서 이제 멀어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 고대에는 원래 마법과 과학은 하나였다라는 거죠. 오늘은 그래서 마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이제 해드릴 건데, 마법은 우주에 존재하는 힘을 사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우주에 존재하는 힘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계에 존재하는 힘, 그리고 우주의 힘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자연계에 존재하는 힘, 별들에게 존재하는 힘, 영적인 세계에 존재하는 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연에 존재하는 힘을 사용해서 하는 게 자연 마법이고, 별들의 힘을 빌려서 하는 게 점성술 마법이고, 신성한 세계, 신이 거하는 천국의 힘을 끌어다 쓰는 것이 신성 마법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이제 중세 쾰른의 마법사이자 오컬티스트였던 코르넬리우스 아그리파가 세 권의 책으로 이제 정리하기 시작해요. 그게 제 손에 들려있는 이 마법서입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내추럴 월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제 자연 세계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힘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는 게 자연 마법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태양은 밝고 웅장하죠. 그리고 금을 보면 금의 색깔은 태양의 색깔과 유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금과 태양은 유사한 힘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금을 가지고 다니면은 태양이 밝고 빛을 내듯이 명예가 증진되고 건강이 향상된다. 태양빛은 만물을 보게 하기 때문에 시력이 향상된다. 이런 식으로 원석이나 허브나 이제 그런 것들의 자연에 존재하는 그런 힘들을 사용하는 게 바로 자연 마법입니다. 그리고 코르넬리우스 아그리파의 내추럴 월드에는 이 자연 마법에 대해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상상력의 힘을 사용하는 것도 마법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그 시크릿 같은 거죠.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그 시크릿. 그런 것도 이제 우리 정신 안에 있는 거죠. 이것도 자연 마법의 범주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자연의 힘을 사용하는 거, 바로 자연 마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자. 천체 마법. 천체 마법은 이제 별들의 힘을 빌려 쓰는 거예요. 그래서 화성은 전쟁을 유발시키는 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화성이 강할 때 화성의 부적을 만들면은 이제 전쟁에서 혹은 소송에서 승리할 수 있는 부적을 만들 수가 있다. 그렇게 이렇게 별들의 힘을 쓰는 거죠. 그것이 바로 점성술 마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신성 마법. 신성 마법은 이제 종교적인 의식을 통해서 영적인 존재들의 힘을 끌어다 쓰는 방법에 대해서 다룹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 것이 바로 신성 마법이죠. 이 세 가지 종류의 마법을 이제 세 가지 종류의 우주의 힘을 쓰는 게 마법인데, 사실 이게 별개로 이제 나눠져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하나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자연 마법과 점성 마법과 신성 마법은 서로 별개인 것 같지만 사실 아주 조금씩 이제 교집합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코르넬리우스 아그리파의 마법서, 오컬트 철학에 관한 세 권의 저서에 나오는 1권 1장에 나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원소계, 천상계, 지성계가 삼중으로 중첩되어 존재한다. 또한 상위의 세계는 하위의 세계를 지배하며 하위의 세계는 상위의 세계의 힘을 받아들인다. 이게 뭔 말인고? 이게 뭔 말인고? 그럴 수가 있겠죠? 이게 어려울 수 있어요. 예, 지성계는 이제 신의 생각의 세계예요. 신의 생각. 신이 이 우주를 창조하고자 마음 먹죠. 그래서 이 우주에 대한 어떤 설계도, 우주의 형태 이런 것들을 이제 고안해내죠. 그거에 대한 순수한 관념으로 이루어진, 신의 관념으로 이루어진 세계가 지성계입니다. 그리고 신의 그 뜻, 신의 상상, 신의 구상에 맞게끔 그 천상계가 움직이죠. 그러니까 신의 뜻에 맞게끔 별들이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게 천상계입니다. 그 천상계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원소계, 물질적인 세계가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의 관념적 세계, 신의 구상의 세계, 그 구상의 세계에 복종하는 천상계, 별들의 세계, 그 별들의 세계에 복종하는 물질적인 세계인 원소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계가 이렇게 삼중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상위의 세계는 하위의 세계를 지배한다. 신의 구상은 별들의 운행을 지배하고 별들의 운행은 운명을 지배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하위의 세계는 상위의 세계의 힘을 받아들인다. 태양의 밝게 빛나는 힘을 태양이 어디서 받아들였을까요? 상위의 세계. 그러니까 신이 태양같이 밝은 것, 그런 것들을 막 상상을 했겠죠? 그 상상이 이제 하늘로 구현된 게 태양이라는 겁니다. 즉, 태양은 자신의 밝음, 자신의 생명력, 자신의 활력을 식물을 자라나게 하고 마음을 밝아지게 하고 세균을 없애는 그런 힘을 태양이 신으로부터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생강차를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죠. 생강차에 몸에 데피는 힘. 그리고 이제 뭐 카레를 먹으면은 이제 면역력이 증진되는 거. 그런 것들도 다 이제 그 힘이 어디서 왔다? 별들의 세계, 즉 태양에게서 왔다는 거죠. 태양이 신으로부터 활력, 생명력, 살균 능력 그런 것들을 부여받고 그 태양이 생강, 강황, 커리 이런 거에다가 그런 그 살균 능력, 생명력을 주는 힘, 몸을 데펴주는 힘을 부여했다라는 겁니다. 즉 원형이자 만물의 최고 창조주는 천사, 하늘, 별들, 원소, 동물, 식물, 금속, 돌들을 매개로 하여 그 자신으로부터 나오는 전능한 힘을 우리에게 전달한다. 신은 무한한 그 힘이 있죠. 그 무한한 힘을 천사들에게 분배하고 허브들에게, 약초들에게 분배하고 원석에 분배해서 이 우주가 돌아가게끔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 별들의 미덕, 불의 미덕, 동물의 미덕, 식물의 미덕, 금속의 미덕 등들을 활용해서 마법사가 활용하면은 그게 마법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천사의 힘을 쓰면 신성 마법이 되는 거고, 별들의 힘을 쓰면은 점성 마법이 되는 거고, 동물, 식물, 금속, 돌들의 힘을 쓰면은 자연 마법이 되는 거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히아신스가 부와 시력을 좋아지게 하는 자연적인 힘이 있다. 그래서 히아신스를 풍요로움을 위해서, 금전적인 풍요와 시력 증진과 지혜를 위해서 차고 다니면 자연 마법인 거죠. 마찬가지로 화성이 용감함을 상징한다. 그렇기 때문에 화성이 강할 때 화성신에게 기도를 올려서 용기를 얻겠다. 점성 마법인 거죠. 그리고 신의 이름으로 악령을 내쫓는다. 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라든지 예수님의 이름이라든지 어떤 신의 이름, 힌두교 신의 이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막 말을 해가지고 그 신의 힘으로부터 이제 힘을 끌어와서 악령을 내쫓는다. 신성 마법이 되는 거죠. 간단합니다. 상상력의 힘을 통해서 상상이 실제로 벌어지게 한다. 우리 정신 안에 있는 상상의 힘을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연 마법이죠. 이렇게 하면은 마법이 무엇인지가 명확해집니다. 노래의 힘을 쓴다. 노래는 소리의 힘이죠. 자연의 힘이죠. 자연 마법이다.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는 겁니다. 그런 게 마법이고, 물론 이제 21세기 마법에서는 마법사의 의지와 상상 능력을 중시하게 됩니다. 마법사의 의지와 마법사가 상상하는 것들을, 상상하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마법사의 의지와 상상의 힘을 사용해가지고 현실을 변화시키는 게 마법이다라고 이제 재정의를 내리게 되는데, 이것도 이제 마법의 상상력도 자연에 존재하는 힘의 일부기 때문에 결국에는 큰 틀 안에서 아그리파가 말한 세 가지 마법 안에 포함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현자들은 가장 낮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신이 있는 천국까지 지위가 높아지는 것이 합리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바로 그곳, 즉 가장 높은 근원적 세계에서 만물이 창조된다. 뿐만 아니라 현자들은 만물이 자신보다 상위의 이러한 힘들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에 더해 위로부터 새로운 힘들을 끌어내는 것도 가능하다고 여긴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인간이 신과 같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인간이 마음을 순수하게 하고 순결하게 하고 종교 생활을 하고 마법 의식을 해가지고 신과의 합의에 이를 수 있다. 신의 단계에 신의 경지에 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상위 세계, 영적인 세계로부터 어떤 마법적인 힘을 끌어다 써가지고 운명을 변화시킬 수가 있다. 뭐 건강을 좋게 해준다든지, 뭐 아니면은 우정을 튼튼하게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한다. 현자들, 여기서 말하는 철학자들, 마법사들, 현자들은 이러한 것들이 전혀 이상하다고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따라서 현자는 의학과 자연 철학에 비춰서 자연적 사물, 자연적 혼합물, 그리고 별들의 광선에 숨겨진 천상계의 비밀과 영향력을 연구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마법사, 즉 현자는 자연 철학에 비춰서 자연적 사물에 존재하는 힘들을 연구하고 이 힘들, 자연적인 사물이 혼합되었을 때 발생하는 힘들을 연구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해가 뜰 때 수탉이 울죠. 그렇기 때문에 수탉은 태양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동물들도 뭐 수탉과 연결되어 있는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해바라기도 해를 바라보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태양의 지배하에 있다. 그래서 태양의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탉의 피하고 뭐 해바라기의 뭐 잎하고 합쳐가지고 태양의 힘을 더욱더 강력하게 발산하는 어떤 자연적 물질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연 마법적으로 봤을 때 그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런 게 바로 마법사가 연구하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윤리적으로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현대 마법사들은 뭐 수탉의 피를 막 뽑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원석의 힘을 더 많이 사용하죠. 원석이나 허브의 힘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 마법에서 동물을 희생한다든지 동물의 피를 쓴다든지 하는 거는 현대에서는 거부되고 있습니다. 많은 마법사들에 의해서. 그리고 다음으로 계속 읽어볼게요.
그리고 현자는 점성가들의 규칙과 수학자들의 교리에 따라 조사한 천상의 힘을 자연적 혼합물에 결합시킨다. 예를 들어서 명예를 얻고 싶다. 그러면은 화려한 식물, 화려한 허브, 화려한 원석, 태양과 관련돼 있는 원석, 허브, 자연물들을 혼합해서 자연적인 혼합물체를 만들 수가 있겠죠. 물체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다가 점성가들의 규칙과 수학자들의 교리에 따라서 태양이 강한 시간에 만들면은 태양의 힘까지 그 자연적 혼합물에 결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태양의 힘이 태양의 에너지를 가진 물체에 결합이 됐기 때문에 영예를 증진시키고 태양이 밝고 광채가 크기 때문에 명예를 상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의 기운이 가득한 혼합물에 태양의 점성술적인 힘까지 혼합됐기 때문에 점성술적 시간에 만듦으로써 혼합됐기 때문에 이제 명예를 증가시키는 힘이 더 증진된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 현자는 이렇게 혼합된 것들의 효력을 다양한 종교들의 신성한 의식을 통해 신의 영들의 힘으로 확정하며 승인한다. 자, 처음에는 자연물을 통해서 명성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태양에 속하는 원석과 허브와 물체와 그런 금속들을 혼합해서 혼합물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거를 점성술적으로 태양이 강한 시간에 태양의 시간을 만들어서 더더욱 효력을 강화시켰어요. 근데 태양의 영들과 천사, 태양의 신들을 불러들이는 의식을 통해서 이 탈리스만이 더 강한 효력을 낼 수 있도록 승인을 내려주고 힘을 부여하게 되면은 더 강력한 힘을, 명예를 증가시키는 강력한 힘을 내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신성 마법의 연영이죠. 그러니까 아까 자연물의 혼합은 자연 마법, 이거를 별들의 배치에 따라 만드는 것은 점성 마법. 그리고 여기에 종교적인 의식을 통해서 태양신을 불러들여서 혼합물의 효력을 강화시키는 게 신성 마법인 거죠. 종교적인 의식을 통한 마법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자연 마법, 점성 마법, 신성 마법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마법이 완성된다라고 이 코르넬리우스 아그리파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말하고 있다. 왜냐면은 황금이나 이제 국화같이 태양의 힘을 갖고 있는 그 물체가 그 힘을 갖게 된 것은 태양신의 영, 즉 영적인 세계, 이데아의 세계에 존재하는 태양의 영이 그 금속과 원석과 식물에게 힘을 부여한 것이기 때문에 그 힘을 강화시키는 것도 태양신과 태양의 천사들의 힘을 불러들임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죠. 아, 복잡하다. 나는 앞서 설명한 마법의 순서와 공정을 이 책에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이다. 그러니까 자연 마법, 점성 마법, 신성 마법이 하나로 합쳐져서 마법적인 물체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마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순서에 따라서 코르넬리우스 아그리파는 마법서를 세 권을 저술한 거죠. 순서에 따라서. 따라서 1권은 자연세계로 물질적인 것들을 다루며 자연 마법을 다룬다. 2권은 천상의 세계로 천체와 관련된 것들을 가르치고 별들의 힘을 끌어다 쓰는 법을 가르친다는 거죠. 3권은 신성한 세계로 마법 의식들에 대해 다룬다. 영적인 존재와 천사들의 힘까지 더한 법을 다룬다는 거죠. 나는 아직 배울 게 많고 재능도 미천한데 이런 힘들고 복잡하며 고된 작업을 감히 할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다. 따라서 여기서 내가 이미 서술했거나 앞으로 서술할 어떤 내용에 대해서도 보편적 교회와 신실한 신도들의 공동체가 승인하는 범위를 넘어서서는 그 누구도, 심지어 나 자신도 동의하지 말아야 한다. 까방권을 얻고 싶어하는 겁니다. 이 마법에 대한 마법서들, 오컬트 서적을 저술하면 교회로부터 공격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 책들에 어떤 내용이 쓰여있던지 간에 여러분들은 그 카톨릭의 거부, 카톨릭의 교부에, 아니 카톨릭의 교리에 어긋난다면은 받아들이지 말아야 된다라는 내용을 앞에 써놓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종교 재판에 회부되는 일을 이제 방지한 거죠. 오늘은 마법이 무엇인지, 아, 너무 기네. 아, 너무 길어. 아, 복잡해. 마법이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